자, 오늘 동네에 고기가 좋은 마트를 갔는데 웬열 오겹살이 세일을 해서 냉큼 들고 왔습니다. 김치를 이용해서 밥도둑의 끝판왕, 그리고 술안주에도 끝판왕 김치 두루치기를 하는 걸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김치 속이랑 요 김치 국물을 쫙 짜준 상태에서 볶아줄 겁니다.
김치 속은 왜 빼주시는 거예요?
이 속에는 뭐 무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야채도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 들어가 버리면 조금 텁텁한 맛이 나요. 자, 오늘 들어가는 야채는 대파, 양파는 한 반 개 정도만 쓸 거예요. 당근, 생강, 마늘. 양파는 반 개 정도. 좀 식감 좋게 굵직굵직하게 썰어줄게요. 양파보다 파의 향을 더 줄 거기 때문에 양파는 조금만 사용할게요. 대파를 좀 넉넉히 사용해 줄게요. 대파 이렇게 보시면 거의 두 대잖아요. 반 썰어주고 한 손가락 하나 정도 길이. 당근은 색감만 내줄게요.
두루치기는 제육볶음이랑 조금 다른가요?
어, 제육볶음 같은 경우에는 좀 고추장 베이스로 하는 집들이 많다 보니까 약간 달큰한 맛이 납니다. 김치가 들어가는 두루치기는 너무 달면 조금 더 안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따 양념장을 만들 때도 단 양념은 고기를 연하게 해주는 정도로만 넣을 거고 단맛은 크게 내지 않으려고 합니다. 마늘은 얼추 두 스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고기를 손질해 줘 보겠습니다. 저는 오늘 제육볶음 하는 것처럼 고기를 양념에 재웠다가 하지 않을 거예요. 대신 그렇게 고기를 재우지 않아도 고기의 깊은 맛이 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고기 요렇게 한 세 줄, 한 사백 그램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요 정도 이 인분 기준으로 해볼게요. 요렇게 칼집을 조금씩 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구운 다음에 양념할 때 양념이 살코기 속으로 쏙 들어가서 훨씬 맛있는 두루치기가 완성됩니다. 자, 양념장 제가 비율 잘 알려드릴게요. 기억하세요. 된장 한 스푼 정도, 고추장도 한 스푼, 멸치액젓입니다. 맛술 두 개, 매실청 한 개. 자, 고춧가루는 두 스푼, 저는 굵은 거 하나, 가는 거 하나 넣을게요. 후추. 자, 요렇게 하고 원래 양념장에 참기름이 들어가긴 하는데 걔는 다 하고 향을 내줄게요. 얘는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고기를 구워줘 볼까요? 이제 불 올리고요. 식용유를 살짝 부어줄게요. 자, 열이 오르면 고기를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육즙이 올라오면 뒤집기 좋은 타이밍입니다.
자, 요 시점에 기름에다가 마늘, 생강을 넣어주는 거예요. 향이 대폭발할 겁니다. 자, 중간불 정도로 해주시고요. 자, 지금은 고기 바짝 익히실 필요 없습니다. 어차피 야채랑 한 번 더 볶아줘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익혀주시면 돼요. 자, 야채 들어갑니다. 양념장은 혹시 모르니까 반만 넣어볼게요. 자, 여러분 고기 구우실 때는 집에서 너무 센 불로 하면 기름 사방에 튀고 난리 납니다. 그러니까 한 중간불 정도로 해주시고, 볶으실 때는 오히려 중약불로 해주셔도 돼요. 야채 숨이 금방 죽기 때문에 너무 센 불로 해주시면 양념이 다 탑니다. 자, 그럴싸한 비주얼이 나오고 있어요.
그건 맛없으면 반칙 같은데요?
이건 이미 김치랑 삼겹살이 들어갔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야채가 너무 물를 때까지 볶으시면 먹을 때 맛이 없으니까 요 정도 숨만 죽으면 불을 일단 끄고 참기름 한 스푼 정도만 합니다. 불 끈 상태에서 참기름 섞어주시고, 어휴, 윤기 어떡합니까? 더 좋은 풍미를 위해 후추, 그리고 마무리해 줍시다. 생 오겹살로 만들어 본 밥도둑, 술도둑, 돼지 두루치기를 완성해 봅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, 이 두루치기에 소주 한 잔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짠.
이거 확실히 조금 기존의 소주보다 순한 것 같아.
이게 처음처럼 해서 새로 출시한 뭐 새로인데 신기해서 사와봤는데 맛이 깔끔하고 괜찮습니다. 아,
기대되는데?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삼겹살과 김치.
뭐 김치의 조합이죠. 저는 일단 고기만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요.
음.
확실히 너무 달면 안 돼요. 이게 너무 달아버리면 그냥 진짜 막 분식집 볶음김치처럼 되는데, 이렇게 덜 다니까 김치 맛과 고기 맛이 싹 올라오는 게
근데 이걸 아까 한번 구워서 더 뽀송한 느낌 나는 것 같은데?
맞아요. 양념이랑 같이 구우면 그 고기 마이야르 반응이 없기 때문에 막 고소한 느낌은 없는데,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고기를 요런 불판에 구우면 갈색빛이 나는 그 반응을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합니다.
고기 무슨 반응이요?
그 반응이 있어야 이 고소한 맛이 극대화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양념 없이 구워주니까 이런 맛이 나는 거죠.
쌈을 한번 싸볼까요?
And if you're happy, stick around. I just feel like this is
아, 이건 인정입니다, 인정.
요즘에 이거 뼈를 못 씹겠다. 맨날 다 씹어 먹었는데.
또 얘기해줘요?
하지 마요.
<laughs> 음.
무슨 얘기할지 알 것 같아. 근데 이게 너무 살코기만 있는 것보다 기름기 조금 있는 게 더 훨씬 나을 것 같다.
음, 그래서 두루치기는 삼겹살이나 목살이 괜찮더라고.
Tell me now how that all sounds. You can sleep in while I make breakfast, watch cartoons and talk about exes. And if you're happy, stick around. I just feel
야, 이건 뭐 누구 와서 해 먹어도 그냥 이렇게 해서 둘러 앉아서 먹으면 최고겠다.
그치. 소주 좋아하는 친구들.
음.
깔끔해 맛이.
음.
뭐가 텁텁한 것도 하나도 없고.
아.
근데 이미 삼겹살에서 기름이 나오는데 식용유는 왜 뿌리는 거야?
그 삼겹살을 좀 일부러 튀기듯이 구워서 더 고소한 맛을 좀 올려준 거예요.
아우, 그렇죠. 이런 김치가 있어야지 또 이걸.
싸먹죠.
삼겹살 한 조각.
음.
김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싹 싸 먹어야 돼, 이렇게.
그렇죠.
음. 고기 거의 다 먹었네.
음, 아주 그냥 야무지게 먹었어.
고기 하나 있는 거 드세요. 전 배가 부르니까 양보해 드릴게요.
오늘은 양보를 해주시네요. 아, 근데 그 미소구이도 그렇고 항정살 이런 거는 진짜 캠핑장에서 한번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응.
짠.
뭐야, 술 벌써 한 병도 비웠는데?
제가 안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ready right this minute. Do you think that it would turn you on?